경상북도 스물세 개 도시, 미지의 도시탐방, 경북 탐구생활. 물이 담주처럼 달다는 뜻의 예천. 예부터 물이 달고 토지가 비옥해서 예천이라고 불렸다는데요. 오늘은 산 좋고 물 좋은 예천에서 경북 탐구생활을 시작합니다. 나라와 함께 경상북도 방방곡곡 이곳저곳을 탐구하는 시간, 경북 탐구생활. 오늘은 경북 예천군의 명소를 찾아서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저만 따라오세요. 오늘은 예천에서 가장 유명한 한 가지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동물인데요. 바로 곤충입니다. 다양한 곳에서 서식하면서 사람과 함께 살아가는 곤충. 오늘은 예천의 곤충을 만나볼 수 있는 예천 곤충생태원입니다. 이천칠 년 칠월 개원한 곤충생태원은 예천군이 직접 운영하는 곤충체험 학습 놀이공간입니다. 곤충생태체험관과 곤충생태원 두 곳을 합쳐 예천 곤충생태원이라고 부르는데요. 곤충생태원의 공원 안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이곳은 굉장히 넓어요. 제가 혼자 둘러볼 곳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 선생님 한번 모시고 같이 둘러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곳 예천 곤충생태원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예천 곤충 생태원은요, 그 곤충 표본이랑 성- 생태 체험관이랑 곤충 생태원으로 이루어진 뭐 공원 같기도 하고 관람시설도 있는 곳입니다.
아, 둘러보다 보니까 굉장히 넓고 시설들도 다양하게 많은데요. 이곳 예천이 곤충으로 유명하다고 들었어요. 예천이 곤충으로 유명한 이유가 뭔가요?
어, 저희 처음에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여기 머리뿔 가위벌이라는 이 곤충으로 시작을 해서요. 뭐 그 호박벌, 그다음에 꿀벌 이렇게 곤충, 지금은 식용곤충까지 연구를 하고 있어서 유명해졌습니다.
네. 아, 네. 이곳 연구소에서 다양한 곤충들을 연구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곤충들을 주로 연구하고 계신가요?
어, 화분 매개 곤충으로는 호박벌을 연구하고 있고요. 꿀벌 같은 경우에는 꿀벌 육종 부분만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용곤충은 저희가 유통사업단이라고 해서요. 예천군 유통사업단이라고 해서 식용곤충 유통이랑 뭐 만, 유통을, 유통 같은 거를 이렇게 연구는 아니고 농가에 이렇게 그 업무 같은 걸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말씀 듣다 보니까 이곳은 실제 곤충들도 만나볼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곤충 연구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그럼 저도 한번 둘러보고 싶어요. 선생님, 어디부터 둘러보면 좋을까요?
어, 여기 곤충 연구소 안에 곤충 생태원 안에 나비터널이 가장 유명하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가보시겠어요?
네, 그럼 나비 생태원 한번 먼저 가볼게요.
곤충 생태원의 대표적인 곳인 나비 관찰원. 높이 십삼 미터로 길이 육십칠 미터 동양 최대 나비 관찰 시설입니다. 이곳에 자연 그대로인 자연 서식지가 조성되어 있어 생동감 넘치는 나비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선생님과 함께 나비 터널 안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나비들이 날아다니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고 너무 신기해요. 여기서는 총 몇 종류의 나비를 만나볼 수 있나요?
어, 저기 나비터널에서는요, 그 배추 흰나비, 그 다음에 호랑나비, 꼬리 명주나비 세 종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곳에서는 밖에서 쉽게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나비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나비인가요?
어, 여기서만 볼 수 있는 나비는요, 꼬리 명주나비입니다. 여기 기주식물을 양쪽 옆으로 심어놔서요, 여기서만 볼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밖에서 쉽게 볼 수 없는 나비들을 이곳에서 체험해보니까 너무 신기하고 좋은 것 같아요. 콘크리트 건물을 벗어나 산과 들로 조금만 내려오면 흔히 볼 수 있는 배추 흰나비도 있고요. 그리고 일반인들 눈에는 쉽게 띄지 않는 꼬리명주 나비까지. 이름부터도 특이한 나비들이 터널을 훨훨 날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어두컴컴한 동굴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선생님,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아, 여기는 동굴 곤충 나라고요. 어, 동굴에 사는 곤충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네, 저는 동굴 하면 거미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이곳에서 거미도 만나볼 수가 있나요?
네, 거미도 볼 수 있고요. 동굴에 사는 뭐 공벌레, 지면은이, 노래기 이런 것들도 모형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어떤 것들을 눈여겨보고 가면 좋을까요?
어, 여기가 동굴 곤충에 관한 거니까요. 동굴에 사는 곤충은 뭐 어떤 특징이 있어서 여기에 살고 있는지 뭐 그런 부분 중점적으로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동굴에 사는 곤충들만의 특징이 혹시 있을까요?
어, 동굴에 사는 곤충은요, 어, 어두운 곳을 좀 좋아하고 습도도 좀 높고요. 본인의 체온을 조절하지 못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네, 오늘 선생님 덕분에 곤충에 대해서는 아주 빠삭하게 알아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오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선생님과 헤어진 후 다른 곳도 더 둘러봤는데요. 테마별로 꾸며져 있어서 사진 찍기 좋은 벅스하우스도 있고요. 벌들의 생태를 볼 수 있는 벌집 테마원 등 다양한 공간들이 저마다 특성별로 꾸며져 있었습니다. 곤충에 관한 모든 것을 만나볼 수 있었던 예천 곤충 생태원. 이곳에서는 재미있는 모형과 생생한 표본으로 곤충들을 관찰하기 참 쉬웠는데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것 같지만 특히 아이들이 있는 가족 여행객들이 참 좋아할 것 같아요. 이번 주말 가족여행 계획 있으신 분들은 예쁜 나비와 생생한 곤충들을 볼 수 있는 예천 곤충 생태원으로 꼭 놀러 오세요.